돼요. 이렇게.
아.
우리 그림대로 쓸까?
그림대로?
그래.
아, 우와. 좋아.
뭐 하트 하나 할까요?
하트 하트. 자, 그리고 중앙. 하트.
하트.
자, 그리고 오른쪽.
너무 가려지면 안 돼.
그리고 저 2층도 볼까요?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공연을 이렇게 찾아주신 정말 객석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우리 웨이스티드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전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저희는 또 뵐게요.
안녕. 만나요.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